네, 안녕하세요. 멀미하는 선장 차보입니다. 주식회사 마텍이라는 회사에 나왔는데요. 어, 저는 사실 뭐 이제 레저보트 위주로, 낚시보트 위주로 리뷰를 하다 보니까 어, 마텍이라는 회사는 지금 처음 들어봤지만 어, 굉장히 큰 어, 레저용 그런 보트들을 생산하는 업체 같아요. 지금 제가 이 제품을 잘 모르니까 대표님께 회사 소개랑 제품 소개에 대해서 좀 어, 안내를 받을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혹시 그 마텍이라는 회사랑 지금 어, 보트를 두 개 가지고 오셨는데 보트에 대한 소개를 좀 간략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네.
네.
어, 저희 마텍은 원래 이 알루미늄과 피헐이라는, 피부력재라는 두 가지 소재를 이용해서 마리나용 부잔교를 원래 만들던 회사인데요.
네. 네네.
음. 이, 이러한 구조를 그대로 적용해서 해외에서 타고 있는 폰툰보트 분야를 국내에선 처음으로 양산화에 도전해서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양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이 배 특징이, 어, 우리가 보통 여기 보트쇼에서 배를 보셨겠지만 대부분 하부를 구성하고 있는 혈이 일체형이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는 파트를 나눠서 modular를 했습니다.
어, 그러네요. 여기 지금 간격이 달락달락 나눠져 있는데,
네. 네네네. 그래서 일부가 파손이 되면 자동차 타이어 갈듯이 하나를 분리를 해서 교체할 수 있는, 그래서 메인터넌스 비용이 아주 극소화시킬 수 있는 어, 타이어 하나 값 정도 들어갑니다.
네. 음. 어, 이거 지금 재질 보니까 이것도 피이 소재로 만들어진 거네요.
네. 예, 폴리에틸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오, 굉장히 획기적인데요?
네네네.
오, 어, 이거를 실제 저는 이제 낚시 보트 위주로 이제 낚시를 하고 보트를 타고 다니는데 낚시 보트에도 적용을 하면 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이제 내부에 지금 현재는 그 관-, 관람용으로 시트를 배치를 해놨는데요.
네네.
예, 낚시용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후열은 소파를 두고 전열은 소파를 제거해서 낚시 공간을 만듭니다.
네. 혹시 요거 지금 여긴 사람 계시니까 여기 잠깐 위에도 볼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올라가셔도 됩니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밑에는 그 피이보트 폰툰 스타일 느낌의 그거를 만들었고, 위에는 어 요건 재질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어, 위에는 에프알피인가요?
네. 네. 예, 상부 외판은 에프알피고요.
네, 에프알피고,
예, 중간에 있는 구조체, 구조부재의 데크는 알루미늄으로 프레임을 짜놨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신발을 벗고 들어가면 되죠.
아니요, 아니요. 그냥 신고 올라가죠.
아, 신고 들어가도 되나요?
괜찮, 원래 저희들이 지금 렌탈용으로 활용하고 있는 배니까요.
네. 네네. 네.
괜찮습니다. 예. 어, 안에 들어가시죠.
아, 이렇게.
네.
와, 내부가 무슨 집처럼 굉장히 넓네요.
네. 네. 기존에 수입되고 있는 폰툰보트가 대부분 폭이 이 점 오 미터나 이 점 육 미터 정도에 그치는데요.
네. 네네.
저희들은 국내에서 생산한다는 장점을 살려서 삼 미터로 구성을 해서 우리가 파티보트라는 게 현실화될 수 있게끔 충분한 공간을 좀 만드는 데 치중을 했습니다.
음. 지금 저도 이거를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데, 어, 지금 제가 나이가 좀 든 게 좀 아쉽네요.
네네네. 네. 아, <laughs> 네.
<laughs> 여기서 이제 선상 파티나 이런 것도 충분히 다 가능하게끔 고급스러운 의자와 그리고 선장석 그리고 요 넓은 공간이 있으니까 밤에 야간에 이렇게 이쁜 조명과 함께 사랑하는 분들과 파티를 즐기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네.
혹시 엔진은 몇 마력이 달려 있는 건가요?
지금 이 배는 이백오십 마력이 적용되어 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일반 소비자들께 권장하는 것은 이백 마력 정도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뭐 이거는 속도를 되게 중요시한다기보다 그래도 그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가고 들어오는 그 정도 위 하는, 하는 거니까 뭐 엔진 마력수는 그렇게 안 높아도 저마력도 가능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것보다 더 저마력도.
어, 저마력으로는 십 노트 이하로 운행을 해도 괜찮은 장소에서는 저마력도 가능합니다.
네네.
근데 저마력이라고 하는 것을 한 백십오 마력 어, 어, 위아래로 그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음. 네네. 아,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보트가 백십오 마력인데 제 거를 팔고 엔진만 여기다 달아도 어, 천천히 갈 거면 가능하겠네요.
아, 네네. 어, 그렇게도 가능하죠. 네네, 그렇습니다.
어, 네네. 어, 굉장히 어, 스타일이 굉장히, 어, 요 안을 이제 좀 낚시하도록 이렇게 꾸밀 수도 있는 거네요.
네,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가 렌탈용으로 제작을 하다 보니까 여기 콘솔 측면에 있는 이 탕비 공간을 비워뒀는데요.
가이가 가능하게끔. 네. 네.
이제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탕비 공간도 가구로 구성을 할 수가 있고, 이 전열 부분 같은 경우가 시트를 제거하고 접이식 의자를 반영을 하면 낚시가 가능한 공간이 만들어지고요.
음. 네.
여기 낚시를 하시다가 쉬실 때는 후열로 와서 통상적으로 쉬실 수 있게끔 그렇게 공간을 구성했고요.
네네. 음. 낚시, 레저, 뭐 스포츠, 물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여기서 즐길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혹시 어, 마텍이라는 회사는 어느 지역에 있나요?
어, 저희는 전라남도 광양시에 공장을 두고 있고요.
네.
지금 이제 전주에서 이 하부 부력재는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원화되어 있는 공장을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 이 영상을 보고 소비자분들이 혹시 이제 검색을 하려면 뭐 보트나 회사를 어떻게 검색하면 될까요?
네. 어, 네이버에 마텍을 치시면요.
네.
홈페이지도 어, 오픈이 돼 있지만 다양한 내용의 저희들 제조 과정을 기재한 블로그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 블로그를 첨부하시면 되고, 각 페이지마다 저희 연락처를 기재해 놨기 때문에 그쪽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도 그쪽 갈 일이 있으면 한번 들르겠습니다. 대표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거 한 번만 건성하십시오. 네.